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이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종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네 하나, 아버지 하나님이니애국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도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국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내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야곱이 불을 세바에서떠던 날쌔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를 태우고 그들의 가족과 가난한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다 함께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야곱의 야곱과 그의 아들들 곧 야곱의 맏아들 루우벤과루우벤의 아들 하옥과 발루와 헤스론과 아임이오. 시몬의 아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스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요. 레위의 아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랄리우. 무다의 아들 곧 엘과 오난과 살라와 베레스와 세라니엘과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요. 이사갈의 아들은 돌라와 부아와 욥과 시으론이요스불론의 아들은 세르과 엘론과 알레엘이니. 이들은 레아가 바탄산 아람에서 야고백낳한 자손들이라 그딸 디나를 합하여 남자와 여자가 삼십 명이며 아세의 아들은 시변과 학기와 순이와 에스본과 에리와 아로디와 아렐리오. 아세의 아들은 임나와 이스아와 이스미와 브리아와 그들의 누이세라며또 브리아의 아들은 해멜, 벨과 말기엘이니. 이들은 아바니 그의 딸 레아에게 준 실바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1 6 명이라. 야곱의 아내 라헬의 아들 곧 요셉과 베냐민이요. 애굽 땅에서 온의 제사장 고디베라의딸 아누세 아스난시 요셉에게 낳은 분 문핫세와 에브라임이요. 베냐민의 아들 곧 벨라와 베겔과 아스게 아스벨과 게라와 나아만과 에히와 로스와 문빈과 후빈과 아르시니. <laughs> 이들은 라헬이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십사 명이요. 단의 아들 후심이요앞달리의 납달... 네? 아들 곧 야셀과 구니마 예예셀과 실랭실이라 신랭... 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라헬에게 준 비라가 야곱 야구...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칠 명이라. 야곱 함께 야곱에 들어간 자는 야곱의 며느리들 외에 육십육 명이니. 이는 다 야곱의 몸에서 태어난 자이며 야곱에서 요셉이 더 따른 아들 두 명이니 야곱의 집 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70명이었더라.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니 요셉이 그의 수레를 가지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에게 보이고 그의 목을 어긋어맞춰 안고 얼마 동안 울매. 이스라엘 요셉 요셉에게 이르되 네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좋카도다 요셉이 그의 형들과 아버지의 가족에게 이르되 내가 올라가서 바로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가나안 땅에 있던 내 형들과 내 아버지의 가족이 내게로 왔는데 그들은 목자들이라. 목축하는 사람들임으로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왔나이다 하리니 바로가 당신들을 불러서 너희의 직업이 무엇이냐 보거든 당신들을 이르기를 주의 종들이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이 온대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소서. 애굽 사람은 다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 살게 되리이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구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생 땅에 있나이다 하고 그의 형들 중 다섯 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그의 형들 중 다섯 명을 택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하대 가난한 땅에 기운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으사오니 원하온대종들로 고센 땅에 사겨하서바로가 유세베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형들이 이게 왔은즉 이곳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내 아버지와 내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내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며. 바로가 야곱에게 묻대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내 나그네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이 나그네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바로의 명대로 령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것을 주되 어 소유를 함께 하고 아, 주대 애굽이 애굽의 좋은 땅 아, 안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를 함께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집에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기근이 더욱 심하여 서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요셉이 네 곡식을 를원하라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 드리고 그 돈을 바로의 공으로 가져가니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돈이 떨어졌사오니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이까. 요셉이 이르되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그들이 그들의 가축을 요셉에게 끌어오는지라. 요셉이 그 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를 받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네. 곧그 모든 가축과 바꾸어서 그해 동안 먹을 것을 그들에게 준다. 그 해가 다 가고 새해가 되매 우리가 요셉에 와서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죽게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하였고 우리의 가축대가 죽게로 돌아갔사오니 죽게 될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이, 주의 주의 목전에 오리까? 우리 뭔가 우리 토지를 먹을 것을 우리 죽고 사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며 토지도 황폐하게 내지 아니하리이다. 그러므로 요셉의 애굽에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하게바치니 애굽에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으므다 땅이 바로에 소유가 되리라 요셉의 애굽 땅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작능들, 제사장들은 바로에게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않음이었더라. 요셉이 박생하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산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 너희는 그 땅을 보리라 추수의 오 분의 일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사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그들이 이는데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의, 요셉이 애국토지법을 서우며그 5분의 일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 의토지는 바로 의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147세요 그라 이스라엘이 죽은 날이 가까우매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운해를 입었거든 창하문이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이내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야곱이 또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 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리니라.이 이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두 아들 문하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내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 하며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요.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난 땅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내게 나타나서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각하고 엄성하게 하여 이곳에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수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 내가 애굽으로 와서 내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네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무나세는 내 것이라 루우벤과 시몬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아들 후에 내 소생은 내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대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내게 대하여는 내가 이번에 바탄에서 올때 라헬이 날 따르는 도중 가나한 땅에서 죽었는데 이곳은 에브라트까지 길이 아직도 먼곳이라 내가 거기서 그를 에브라트 길에 장사하였느니라. 에브라트는 곧 베들레헴이라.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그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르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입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와 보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그 이스라엘이 온인 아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와.